자, 이번엔 자, 방정식을 푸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. 자, 우리 자, 이런 기호를 우리는 가우스라고 표현합니다. 자, 이 가우스 문제는 아, x보다 크지 않은 최대한의 정수라고 표현이 될 거고, 문제는 두 종류가 있죠. 자, 일 번처럼 이 가우스 x 말고도 다른 문자가 보이는지 아니면 전부 다 문자에 가로가 취해져 있는지에 따라 달라지죠. 자, 그럼 일 번부터 풀어볼게요. 자, 일 번부터 보게 되면 자, 우리 가우스 x 말고 다른 x가 보인다면 이렇게 범위가 주어질 텐데, 이 범위가 주어질 때는 반드시 어떻게? 일 단위로 나눈다. 다시 말하면 영에서부터 일까지. 두 번째는 어디에서? 일에서부터 어디까지? 이 사이로 나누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때 가우스 x는 얼마가 됐냐면 영 점 얼마 얼마니까 영 점 얼마 얼마를 넘지 않은 최대한의 정수는 영이 생길 거고, 자, 요 범위에서는 가우스 x는 일 점 얼마 얼마니까 일 점 얼마 얼마보다 넘지 않은 최대한 정수는 일이 생기죠. 자, 다시 말하면 이때 가우스 x는 영이 생길 테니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 돼요. 자, 따라서 삼 엑스 제곱은 일이니까 x제곱은 결국 얼마가 된다? 삼분의 일. 제곱 날리면 뿔마 루트 루트. 따라서 x는 뿔마 삼분의 루트 삼이 생길 거고, 요 범위 안에서는 x는 뭐만 있다? 삼분의 루트 삼만 되는 겁니다. 자, 이번엔 가우스 x가 얼마다? 일이라니까. 그럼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은 얼마가 된다? 이 곱하기 일이니까 이가 된다. 자, 삼 엑스 제곱 넘어가면 삼이네요. x제곱은 일이 생길 테니까 x는 뿔마 일. 그 중에 일과 이 사이에 있으니까 x는 일만 되는 게 됩니다. 따라서 일 번의 답은 x는 삼분의 루트 삼 하고 x는 일만 되죠. 자, 이 번 같은 경우는 모든 가우스 x에 뭐가 돼 있다? 문자가 전부 다 가우스 x네요. 자, 이럴 때는 치환해버려. 자, a제곱 마이너스 오 에이 플러스 육은 영이 생길 거고, 자, 따라서 이 곱하기 삼 마마. 그러면 a 자체가 얼마다? 이다. 또는 a 자체가 얼마다? 삼이다. 이렇게 나오겠네요. 자, a가 이란 소리는 가우스 x가 얼마? 이가 만들어질 테니까 우리 최대한의 정수가 이가 나오기 위해서는 이 x의 범위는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죠. 물론 가우스 x가 얼마? 삼이란 소리는 요때 x가 얼마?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사보다는 작거나 같, 작다가 될, 생길 테니까 좀 이어 붙이면 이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다. 이렇게 만들어집니다.